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, 강원규 목사의 설교 내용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 사무엘상 사 장이랑 오 장을 보면, 어, 이게 참 흥미로운데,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에게는 굉장히 무섭게 심판하시면서도 또 대적들 앞에서는 스스로 영광을 드러내시는 어떻게 보면 좀 정반대 같은 모습이 나타나거든요.
네, 그렇죠. 양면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맞아요. 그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하고 싸우면서 이기려고 어, 언약궤까지 가져왔잖아요.
그게 이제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니까.
그렇죠. 거의 뭐 비장의 무기처럼 생각했던 거죠.
네. 근데 결과는 완전히 참담했죠. 패배하고 제사장들도 죽고 그 엘리 대제사장 있잖아요.
네, 당시 지도자였던.
그분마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고 심지어 언약궤마저 빼앗겨 버리잖아요.
네, 정말 최악의 상황이었죠. 그런데 이야기는 사실 거기서 또 다른 국면으로 접어듭니다.
아, 반전이 있군요.
네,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승리했으니까 그 증표로 언약궤를 가져다가 자기들 신 다곤 신전에 둔 거예요.
어, 신들의 전쟁 같은 느낌으로?
그렇죠. 근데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어떤 뭐 도움이나 계획 없이 스스로 어떻게 당신의 능력을 드러내시는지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시기 시작합니다.
흥미롭네요.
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자기 계시 또 이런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뭘까 이걸 좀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이스라엘 상황부터 좀 보죠. 말씀하신 것처럼 언약궤를 거의 뭐 승리 부적처럼 마법 상자처럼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뭔가 이걸 가져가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니까 무조건 이길 거다. 뭐 이런 생각이었겠죠. 네. 근데 하나님은 침묵하셨고 오히려 심판의 칼날은 이스라엘 쪽으로 향했다는 거. 이게 참.
그렇죠. 전쟁터에서 홉니랑 비느하스 그 두 제사장이 죽고 또 이 소식을 들은 엘리 대제사장마저 충격으로 의자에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잖아요.
아, 네. 비극적이죠.
네, 이걸로 이제 사십 년 동안 이어진 그의 사사 통치, 그러니까 지도자로서의 시대가 아주 비참하게 끝나는 거죠. 근데 이게 그냥 불운한 사고가 아니고요.
아, 그런 게 아니군요.
네, 하나님께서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엘리 가문의 죄에 대한 심판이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이었어요.
아, 예언의 성취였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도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정말 엄중하게 책임을 물으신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와, 듣고 보니 정말 엄격하신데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제 궁금증을 자극하는 건 바로 그 다음 장, 오 장이죠. 블레셋 땅에서 벌어진 일들이에요.
네네.
아니, 이스라엘 안에서는 그렇게 침묵하시던 하나님께서 왜 적진에서는 그렇게 직접적으로 어, 어떻게 보면 좀 극적으로 개입하셨을까요?
그렇죠. 그게 참 아이러니하죠.
그 다곤 신상이 언약궤 앞에 그냥 얼굴을 박고 엎드러지고 다음 날에는 막 목이랑 두 손목이 잘린 채로 발견되고 마치 조금 전에 그 엘리의 목이 부러졌던 것처럼 딱 우상의 목을 꺾어버리신 듯한 그런 모습이잖아요.
네. 네, 아주 상징적인 장면이죠. 하나님께서 엘리의 죄를 심판하신 것처럼 이제는 이방신의 무력함을 드러내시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죠.
아, 또 있나요?
네, 언약궤가 옮겨지는 아스돗, 가드, 에그론 이런 블레셋 주요 도시마다 아주 독한 종기가 퍼져서 사람들이 막 극심한 고통이랑 죽음의 공포에 시달리게 돼요.
와, 재앙이네요, 완전.
그렇죠. 결국 블레셋 사람들 스스로가 이거 이스라엘 신의 손이 우리랑 우리 신 다곤을 친다 이렇게 외치면서 언약궤를 제발 좀 가져가라고 막 서둘러서 돌려보내려고 아우성을 치게 되죠.
자기들 입으로 인정한 거네요.
네, 이 사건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인간이 만든 그런 생명 없는 우상이랑은 완전히 다르다. 스스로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다. 이걸 아주 명백하게 보여주는 거죠. 인간이 뭐 경배하든 안 하든 인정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당신의 능력을 그냥 드러내시는 거예요.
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실패가 오히려 하나님의 자기 계시를 위한 무대가 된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네요.
맞습니다. 바로 그거죠.
여기서 또 흥미로운 지점은 그 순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가 어, 이방 민족인 블레셋보다 먼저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임했다는 점이요.
네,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게 구약의 다른 예언서, 그 하박국서를 봐도 좀 비슷한 맥락이 보이지 않나요? 백성들 죄악이 너무 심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려고 오히려 이방 민족, 그 갈대아 사람 바벨론을 쓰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
정확해요. 하박국 선지자가 그래서 막 따지잖아요. 아니, 어떻게 저 악한 이방 민족을 도구로 써서 그래도 우리 당신 백성을 심판하실 수 있냐고.
네, 그쵸. 그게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안 될 수 있죠.
네.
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 역시 결국에는 심판하실 거다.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과정 속에서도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. 이 약속이라고 답하시죠.
아, 믿음으로 사는 의인.
네, 에스겔서도 보면 비슷한 경고가 나와요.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? 성소. 그러니까 영적인 책임을 맡은 지도자들부터 시작될 거다. 이렇게 경고하거든요. 이것도 어쩌면 그런 맥락일 수 있어요. 누가복음에 나오듯이 주인의 뜻을 알고도 행하지 않은 종이 더 많이 맞게 될 거라는 원리.
아, 더 많이 아는 자에게 더 큰 책임이 따른다.
그렇죠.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.
그렇다면 이렇게 엄중한 심판 과정 속에서 그럼 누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방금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하셨는데 그 믿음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?
그 힌트가 또 에스겔서 구 장에 나옵니다.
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시기 전에 한 천사에게 명령을 내리시는데 예루살렘 성읍 중에 다니면서 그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가증한 일 때문에 탄식하며 우는 자, 그 사람 이마에 표시를 해라. 이렇게 말씀하세요.
탄식하며 우는 자요.
네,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. 세상의 죄악이랑 불의를 보면서 그냥 뭐 같이 휩쓸리거나 아니면 반대로 막 분노하고 정죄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악함 때문에 정말로 마음 아파하고 하나님 앞에서 슬퍼하고 부르짖는 사람들. 이게 믿음으로 사는 의인의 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악을 비난하는 걸 넘어서 그 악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, 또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같이 아파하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
요즘 가끔 뉴스 보면 뭐 어떤 특정 집단에 대한 혐오 발언 같은 게 막 퍼질 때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최근에 뭐 캄보디아 관련 범죄 사건 이후에 한국 내 캄보디아 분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. 그럴 때 그리스도인이라면 악을 악으로 갚으려는 그런 세상 흐름에 같이 탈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상황을 좀 안타까워하면서 기도해야 한다. 이런 말씀으로 들리네요.
정확합니다. <laughs> 궁극적인 심판은 하나님께 속한 거고요. 또 우리 자신도 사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심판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기억해야죠.
그렇죠. 우리도 죄인이니까.
네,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보시면서 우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볼 때 어떤 판단보다는 좀 긍휼 그리고 기도가 먼저 앞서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맞는 말씀입니다.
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오늘 살펴본 내용은 이거예요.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때로는 그분의 백성 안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. 그리고 그 기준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비례하는 책임과 순종에 달려 있다.
네.
동시에 하나님은 인간이 실패해도 그 속에서도 스스로 살아 역사하시면서 당신의 능력을 드러내시는 분이고 또 그 심판 가운데서도 세상의 죄악을 정말로 슬퍼하고 기도하는 남은 자들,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의인들을 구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어떤 소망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.
아, 엘리 시대의 그 어두운 심판이 결국에는 사무엘이라는 새로운 리더십, 또 영적인 부흥의 시대를 여는 어떤 밑거름이 된 것처럼요.
음.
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계획을 계속 이어가시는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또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 한 두 가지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는데요.
네.
첫째는 우리 주변이나 세상의 악함 또 불의를 마주할 때 단순히 그냥 분노하거나 비판하는 것을 넘어서 탄식하며 우는 자의 마음으로 반응한다는 것. 이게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삶에서는 어떤 모습일 수 있을까요?
음, 네, 중요한 질문이네요.
그리고 둘째는요, 하나님의 심판이 성소에서부터, 그러니까 신앙 공동체 내부나 지도자들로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이 개념이 오늘날 우리가 속한 공동체나 우리 개인의 신앙적인 책임에 대해서 어떤 성찰을 좀 요구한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, 각자의 자리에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.
네, 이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저희와의 이 탐구가 여러분의 생각에 좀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.